안녕하세요. 숭숭이 하루의 숭숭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첫 영상을 올리는 건데 저기에 자연이란이란 <laughs> 쓰고 있죠. <laughs> 저거 그린 건데, 자, 그럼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여기가 제 작업실이에요. 이게 뭐냐? 첫 영상인데 부끄럽지도 않은 사람들이 있나 봐요. 저도 부끄럽진 않은데 이게 바로 색 뭐였지? 뭐지? 컨닝하기 그 색깔보드예요. 색깔보드. 이게 전 핑크색이 아니라 이렇게 하얀색을 선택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깜빡하고 핑크색을 사왔는데요. 자, 이, 이걸 자르려면 칼이 필요한데 칼이 써도 되겠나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칼 갖고 올게요. 드디어 제가 칼을 갖고 왔어요. 자, 잘라볼게요. 이게, 이게 너무 크네요. 영상이 다 꽉 차는 거 아닌가요? 자, 이게 첫 영상이라 너무 부끄부끄해요. 자, 이것만, 이것만 이만큼 조금만 사용할 거라 별로 많이 필요 없진 않아요. 칼을 한 이 정도? 제 얼굴은 나중에 영상 공개할 테니 잘 봐주시면 되고요. 자, 한번 가볼게요. 자, 여기를 이렇게. 자, 저는 먼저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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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루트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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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, 자, 네, 자, 여기 있다. 먼저 자로 살살 긁어줄게요. 아, 얼굴이 나왔으면 편했을 텐데 더. 자, 되게 불편하지 않나요, 여러분도? 유튜버들은 다 불편해하더라고요. 자, 이 자로 이렇게 잘라주면 되는데 먼저 요만큼만 일단은 한번 자른 대로 가볼게요. 음, 요거는 가로를 십이 센티미터로 할게요. 영 센티미터로. 십이 좀 넘나요? 십이 점 오예요. 십이 점 오. 십이 점 오로.
일단은 되는 대로 자릅니다. 어우, 이게 되게 큰 편이에요. 되게 커요. 실제로 보면 되게 큽니다. 우와, 완전 칼이 되게 세네. 바닥까지 기스가 났어. 이거 봐라. 자, 제 발이 보이시면 답답하시죠? 자, 어떡하지? 이렇게 놓을게요. 잘 보이시죠? 됐으면 여기에 또 선을 똑같이 하나 더 그려줘요. 이렇게 그려야겠다. 음. 여러분, 저는 몇 살인 것 같으세요? 나이를 보면. 목소리 봐도 몇 살인 것 같아요? 저는 이제 삼 학년 됐어요. 이제. 올해 삼 학년 된 아이. 이천십칠 년에 삼 학년 된 아이. 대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. 대박이 아니고 그냥 그렇다. 우리 딸도 삼 학년이다. 아니면 어린이분들은 댓글에다 나는 열 살, 나는 몇 살 적어주세요. 저보다 언니신 분은 제가 높은 말을 써 드릴 테니. 제가요, 오늘 영상을 시작한 거라 아, 이거 자르기가 되게 힘드네. 보기보단 쉬울 줄 알았지만 그 달려라 치킨, 희꽁, 하얀 손, 리아루아 이렇게 자르는 것도 되게 힘들 것 같은데 특히 미니어처 만드시는 분들 되게 힘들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집 만들기에서 이런 거 사용해가지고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걸 합니다. 어린아이 열 살 강 송송이가 해냈답니다.
저 열 살입니다. 이렇게 막 먼저 나무 막대로 했고요. 아이고 힘들어. 여러분 힘들지 않나요? 이런 거 할 때마다 되게 힘들어요. 보면. 여기 하나 똑같이 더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하얀색 부분은, 이 하얀색 부분은 잘라내요. 만듯이 잘라지는데 왜 아까는 안 잘라졌지? Alright, one, two. 노래를 부르고 싶은 숭숭. 엄마 나 노래 노래. 심심한데. 힘들죠 여러분? 자, 그러면 이 편에서 만나요. 빠이빠이.